찬양하라 전능하신 창조주 천주 찬미하라 내 영혼아 우리 구세주.
찬미 예수님, 네, 안녕히 주무셨어요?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가파르나움으로 가셔서 당신의 말씀을 전하십니다. 특별히 마르코 복음은요, 어, 예수님의 가르침과 병자의 치유가 함께 이렇게 동반한다는 어, 그런 사실을 우리가 복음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먼저 복음 말씀을 전하십니다. 그런데 네 사람이, 네 명이죠. 네 사람이 중풍병자를 들것에 뉘어 데리고 와서 예수님께로 가려고 합니다. 근데 문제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복음에서 군중 때문에 그분께 데려갈 수가 없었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문제의 발단이죠. 그래서 그분께서 계신 자리에 지붕을 벗기고 구멍을 내어 중풍병자가 누워있는 들것을 다 내려보냈다라고 이렇게 복음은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할 부분은요, 중풍병자도 아니고 바로 이 네 사람의 행동입니다. 이 네 사람은 아픈 사람들이 아닙니다. 중풍병자가 아니에요. 이 사람은 오로, 이 네 사람은 오로지 중풍병자 한 사람 때문에 모인 사람들입니다. 이 작은 공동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어찌 보면 들것에 실려온 이 중풍병자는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이는 곧 이웃의 도움 없이는 예수님께 절대 다가갈 수 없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네 사람의 도움으로 이 중풍병자는 예수님께 다가갈 수 있었습니다. 결국 복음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중풍병자의 믿음을 보시고가 아니라 그 네 사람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셨다. 그리고 치유를 시켜주는 것이죠. 결국 예수님은 중풍병자의 믿음이 아니라 네 사람의 그 믿음, 예수님이 보셨던 이 믿음은 남을 위해 희생과 봉사를 실천했던 이웃 형제들의 믿음인 것이었습니다.
단순히 이웃의 아픔에 대해서 고쳐주세요라고 호소했던 것이 아니라 내 이웃의 아픔을 함께하려는 그 마음, 기꺼이 남을 위해 희생하려는 그 마음에서 예수님은 믿음이라는 단어를 쓰셨습니다. 얘야, 너는 죄를 용서받았다. 이 말씀에 또 율법학자들은 속으로 의아하게 생각합니다. 오로지 하느님만이 죄를 용서할 수 있다는 것이죠. 당시 사람들은 어, 어떤 사람이 병을 갖게 된다는 것에 대해서 그 죄의 결과로서 벌을 받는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병자의 치유와 함께 죄의 해방에 대해서 함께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이죠. 예수님은 하느님의 아드님으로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러 오셨습니다. 괜한 잣대로 사람을 죄인시 취급해서 이웃과 단절의 삶을 살았지 말고 마음의 문을 열고 오늘 복음에서 병자를 예수님께로 이끈 이 네 사람들처럼 이웃의 고통을 함께 나누고 예수님을 따르는 그런 열린 신앙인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주님, 복된 안토니오가 어둠의 세력을 누르고 승리하게 하셨으니 저희도 구원의 성사로 힘을 얻어 악의 유혹을 물리치고 승리를 거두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있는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